안녕하세요. 칠보풍년농약사의 권여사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고추를 어, 시범포에서 두 물째 딴 거를 다 따로따로 말, 씻어서 말려서 어, 포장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고추 <clears throat> 두 물째를 따가지고 왔고요. 그리고 저 봉다리 봉다리, 이 봉다리 봉다리는 어, 올해 식유종 종자들 어, 별도로 별도로 상품성이 어찌, 어떤가까지 확인을 해야 하기 때문에 별도로 말리기 위해서 이렇게 다 종자별대로 또 조금씩 조금씩 다 음, 따가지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음, 왜냐면 음, 달린 것만 가지고 어, 고추가 좋다라고 하면 안 되거든요. 고추를 따서 말렸을 때까지, 말려서 얼마큼 상품 가치가 좋은가, 어, 혹시 고추가 쪼글거리지는 않는가, 어, 고추가 어, 팽팽한가, 색깔은 잘 나오는가, 어, 이런 것까지 다 보기 위해서 어, 이렇게 이제 번호 란에다가 지금 이렇게 다 이름을 써가지고 이렇게 지금 별도로 다 종자별로 어, 따왔고요. 전체는 아니고 제가 봤을 때, 아, 이 종자는 좀 내년에 어, 농가들, 농가분들한테 보급해도 괜찮을 듯 싶다 한 것만 지금 이렇게, 예, 별도로 따온 겁니다. 좀 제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은 어, 그냥 별도로 안 땄어요. 그래서 이거를 어, 깨끗이 씻어가지고 판에다 말려서 어, 상품 가치까지 예, 확인한 뒤에 농가들한테 보급하기 위함입니다. 어, 한번 씻어서 넣어서 색깔이라든가 상품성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까지.
이게 <clears throat> 아, 식교종 전부 담아서 이렇게 표시해서 종자별로 했습니다. 이제 기계에다 넣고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고추 무지 크죠? 너무 크네. 너무 커. 상품성이 어떻게 나오는가 한번 보겠습니다. 다 넣었는데요. 씻어서 이렇게 품종마다 다 표시를 해서 넣습니다. 굉장히 고추 좋네요. 어. 어, 시범포에서 농사 지은 거를 전부 씻어서 말려서 이렇게 갖다가 지금 놓았는데요. 지금 이 종자 지금 아직은 어, 이름이 나와 있지 않고요. 시범포 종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번호로 나와 있어요. 번호로 나와 있고, 어, 많은 종자를 했지만 그 중에서 고추, 어, 홍고추로 봤을 때, 그리고 어, 착과력이 좋은 것들, 그리고 어, 이 정도의 크기면 농가분들이 농사짓기 굉장히 좋아하겠다 하는 품종들만 골라서 제가 지금 이렇게 포장해서 어, 해놨는데요. 어, 지금 이 종자 꺼낸 거 색깔 굉장히 좋고 고추도 굵고 상품 가치도 아주 매우 좋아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어, 신미도가 이제 특성 이제, 이제 특성을 여기다 다 적을 건데요. 이제 적다 말았는데 이렇게 적, 적고 아직 안 적은 것도 있는데 이 아, 신미도라든가 어, 착과력은 다 좋은 거예요. 아주 많이 달린 거. 근데 이제 신미도는 제가 이렇게 안 적은 건, 아, 지금 덜 적었는데 하다가 말았는데, 고추 풋 고추로 매운맛을 먹어봤을 때 매운맛이 강한 것이 있더라도 또 고추를 말려놓으면 매운맛이 차이가 나는 게 있어요. 덜 매운 것들이 있어. 그래서 말려놨을 때, 어, 소비자한테 갔을 때 말려놨을 때 고추가 덜 매웁게 나오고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이제 이거를 고추를 말린 것을 말린 것을 깨물어서 이제 맛을 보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매운맛을 매운맛을 여기다가 이제 적는 거죠. 어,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지금 깨물어서 먹어보고 지금 해 하다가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하다가 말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다 쓰기 전에. 고추는 굉장히 다 상품성이 좋아요. 어, 이것도 좋고 이거 일단.